이제 올해 을사년에 들어서서는 우리 계축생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모든 잃었던 것들을 얻기 시작하는 그런 한 해가 시작되는 을사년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오십삼 세가 되신 소띠분들 신년 운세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
네. 네네.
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보실 때 우리 오십삼 세 소띠분들 좀 지금까지 인생살이 좀 어떻게 좀 보이시나요, 선생님 보실 때?
음. 음. 아, 우리 이 계축생분들은 살아온 게 참 버거웠어요.
네. 아, 그래요?
살아오는 과정 과정이 어, 대체적으로 초년에 많이 마음고생 어, 하신 분들이 많고, 또 부모와 또 인연이 좀 얕은 사람들도 많았고요.
음, 음, 네네네.
네, 계축생분들이 정은 많은데 또 냉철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어, 내 가정, 내 집, 내 형제 이렇게 좀 보필을 해가면서 사는 분들, 뭔가 마음이든 금전이든 내가 해왔던 것들을 많이 남한테 주는, 가족한테 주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초년이나 음, 중년까지도 그런 고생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봅니다.
음, 네네네. 음, 어, 네네.
그래서 어, 계축생분들이 타고나기는 재물운도 타고났는데 어, 내 거를 좀 챙기기가 어려운 어, 해들을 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소띠분들이 좀 베푸는 분들이 좀 많나요? 이렇게 사- 주변 사람들이.
계산적이기는 해요. 계산기를 두드리기는 하는데 결국은 정 때문에, 어, 노래도 있잖아요.
음, 네네. 음,
마음이 약해서 많이 퍼준다 그럴까?
음,
음, 남들을 위해서 많이 쓰는 편입니다. 특히 가족을 위해서.
아, 그럼,
예.
그럼 좀 사람으로 받은 상처도 많으시겠는데요, 그러면.
그럼요. 예, 마음고생 안에는 어, 뭐 형제가 있었어도 나는 좀 뒷전이든지, 아니면은 너무 책임을 많이 갖고 살아야 됐다든지, 어, 그런 좀 안타까운 음, 과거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네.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오십삼 세 이제 소띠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운기가 이제 들어와 계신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분들 신년 운세는 좀 어때 보이시나요, 선생님?
네. 어. 신년은 어, 몇 년 동안 힘들었던 시기가 있습니다.
음, 네네.
한 삼, 사 년은 또 발전을 했었고요. 또 이 년 정도 좀 정체가 됐었을 겁니다.
네네.
그래서 갑진년까지는 이제, 이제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던 그런 시기고요.
음,
앞으로 이제 올해 을사년에 들어서서는 우리 계축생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모든 잃었던 것들을 얻기 시작하는 그런 한 해가 시작되는 을사년이 되실 겁니다.
음,
작년 가을부터 기운은 올라가 있는데 지금까지 잃었던 금전도 다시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고요.
음, 네네.
인복도 명예운도 들어왔기 때문에 이 소띠분들 중에 계축생분들 힘내시고 그 운을 받고 가실 수 있는 좋은 한 해, 앞으로 향후 삼, 사 년 이 운이 계속 지속될 겁니다. 그동안 열심히 어, 잃었던 거 다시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신년 운세 하면 또 가장 궁금하실 게 아무래도 금전 쪽이실 것 같은데, 금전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선생님?
네. 금전의 운이 상당히 좋게 들어왔습니다. 명예랑 같이 해서 금전이 들어왔는데 내가 남들한테 어떻게 내세울 만한 일이 생긴다든지 사업체가 번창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만든 제품이 빛을 본다든지 그러면서 어, 금전운도 함께 들어오고 명예도 같이 들어와 있어요.
음, 네. 음,
어, 지금부터 지내는 특히 올해 운부터는 십 년에 보, 십 년을 보증받는 그런 느낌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띠분들이 또 가장 힘들었던 게 사람이나 이런 주변 인간으로 인한 상처잖아요.
네.
그런 부분도 좀 이번 연도에는 이게 치유가 될까요?
치유가 됩니다. 어, 어, 내가 이제 빛을 보는 해가 왔기 때문에 어, 계축생분들은 음, 사람들이 많이 따를 것이고요.
음, 네네.
사람들 앞에 많이 나설 것이고요.
음,
어, 그럼으로써 백명하게 상처를 받았다면 지금 이제 어, 뭐, 그 십분의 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좋은 쪽으로 많이 풀리실 거라고 봅니다.
네네네. 아, 그런가요?
네.
음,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분들 좀 막혔던 문서나 좀 안 풀렸던 문서가 있다면은 그런 게 좀 해결이 될 수도 있을까요, 신년에?
네. 네, 해결됩니다.
음,
어, 을사년부터는 이제 기다린 새로운 운이 들어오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하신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문서운도 멈췄던 거 해결이 되고 침체됐던 일들도 하나하나 풀어지면서 내가 명예도 같이 얻게 됩니다.
음, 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대 나이면은 또 한창 일하실 나이잖아요, 또.
네.
네, 사업이나 직장 쪽에서도 운기가 괜찮게 풀리겠죠, 선생님?
그럼요. 승진운도 보이고요.
음,
그 다음에 사업하시는데 확장운도 보입니다.
네.
내가 하나 가지고 있었다면 두 개, 세 개로 늘어날 수 있는 그런 한 해예요. 향후 십 년 보장. 음, 그리고 어, 금전운이 지금부터 잃어버렸던 걸 다 되찾으시면 좋은 한, 좋은 한 해의 시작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오십 대 분들 건강 쪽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건강 쪽도 크게 뭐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을까요?
건강은 어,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음, 좀 과한 활동, 과한 일, 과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약간 어, 건강은 조금 주의 신호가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하실 부분이 오십 대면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가정 내에서의 연기, 배우자라든지 자식 간의 관계, 그런 쪽은 좀 어떨까요?
네. 네.
그냥 가정에서의.
어, 계축생분들 오십삼 세 올해 어, 가정운, 음, 내가 좋은 일이 날로 날로 늘어나는데 웃음꽃이 피겠죠.
네. 음,
그러면 가정 안에서도 음, 좋은 일들이 나의 웃음으로 인해서 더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어, 음, 자녀분이 계시는 분들은 어, 우리 그 계축생분들의 힘을 받아서 어, 흔들렸던 아이들도 조금 자중될 수 있고요. 대화가 많이 늘어나는 그런 한 해가 되시지 않을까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오늘 또 이렇게 오십삼 세 계축생분들 신년운세 이야기 나눠보았고, 당연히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자세한 부분은 개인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그럼 오늘 신년운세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천이십오 년도 올해는 이제 뜻하는 바 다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한 해가 되셨습니다. 힘내게, 에, 힘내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